통신비를 못 내서 정지된 핸드폰을 가지고 계신가요? 당장 핸드폰을 써야하는데 어떻게 방법이 없을까요? 정지된 핸드폰 그대로 유심칩만 구입해서 개통할 수 있어요. 편의점에서 어떤 유심을 구입하면 되는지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유심 구입과 요금제 종류를 참고하시면 쉽고 빨라질 거예요. 천천히 따라오시면 누구나 어렵지 않게 개통할 수 있습니다. 먼저 앤텔레콤 개통에 필요한 KT와 LG 유심칩 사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앤텔레콤에는 KT 유심은 GS25, CU, 이마트24에서 8,800원에 바로 유심을 구매하시거나 앤텔레콤 멤버십 K망을 설치 후 6,600원으로 앤텔레콤 전용 유심칩 주문도 가능합니다. LG 유심의 대표 유심은 이마트24 또는 CU 편의점에서 모두의 유심 원칩을 구매하시거나 배달의 민족비마트에서도 주문하실 수 있어요. 통신망을 선택 후 가까운 편의점에서 호환 가능한 유심칩을 구입합니다. 참고하실 점은 컬러링이나 two number 데이터 무제한 연결과 같은 부가 서비스는 꼭 KT를 고르시고요. 부가통화를 위주로 보신다면 LG를 사용하시는 게 유용합니다. 각 유심과 통신망에 적합한 인기 요금제도 살펴볼 테니 개통하실 때 참고해주세요. 선불 396 10.3기가 요금제는 적당한 데이터 제공량의 무제한입니다. 3만원대 저렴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6,300원만 더하면 선불 459 플랜으로 LTE 20기가를 기본 제공 후 무제한 사용 가능해서 인기가 많습니다. KT망 전용이니 참고해주세요. 선택 770 플랜은 기본 11기가를 제공 후 다 소진해도 매일마다 LTE를 2기가씩 제공합니다. 속도 걱정 없이 마음껏 사용하실 수 있어요. LG망도 KT와 같은 가격에 다양한 요금제가 있는데요. 속도 빠른 무제한으로 매일마다 LTE 기본 5기가를 사용하신 후 소진 시 5Mbps 속도 느려질 걱정 없이 맘 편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한 번에 100기가 제공 후 5Mbps 무제한인 KT망 비디오 플랜도 있으니 패턴에 맞게 골라주세요. 그럼 본격적으로 선불유심 셀프 개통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테니 그대로 따라하시면 됩니다. 모바일이나 PC에서 알뜰폰요금제.com을 클릭하시거나 하단의 더보기란을 눌러 바로 가기, 화면에 보이는 QR코드를 통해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첫 화면에 개통하기를 찾아 클릭합니다. KT망과 LG망 중에서 원하시는 통신망을 선택해주세요. 간편 앱을 선택하여 본인 인증을 진행합니다. 기존의 미납 연체 상태에서도 인증 앱은 유효하니 진행해보세요. 가입 유형을 차례대로 선택해주시면 되는데요. 체납이 있는 고객분들은 후불은 불가하니 선불로만 가능합니다. 유심 정보의 경우 미리 편의점에서 구입하셨다면 유심칩에 적혀있는 내용을 입력하시면 되는데 헷갈리시거나 어렵다면 채널이나 연락처로 말씀해주세요. 요금제는 앞에서 말씀드린 종류를 검토 후 고르실 수 있어요. 신규 개통의 경우 원하시는 희망번호 4자리를 입력하신 후 마음에 드는 걸 선택하시면 됩니다. 이후 사전 체크를 진행하여 확실하게 마무리가 되는데요. 실패가 떴다면 담당자가 바로 확인 후 안내드릴게요. 모든 절차가 끝나고 개통이 완료되었다면 요금을 충전하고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게 됩니다. 선불 방식은 충전하는 시스템이기 때문에 플레이스토어나 앱스토어에서 앤텔레콤 멤버십 K망 또는 L망을 맞게 설치 후 개통번호를 입력하시면 잔액조회, 충전 가상계좌, 서비스 변경 등을 활용하실 수 있으니 꼭 설치해주세요. 복잡할 것 같았던 선불유심 개통에 대해서 고민하지 마시고 쉽게 알려드리는 오늘 방법을 참고하시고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